8월 18일 화요일 오늘의 만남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1편 1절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아멘. 다윗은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라는 것입니다. 복받기 위해서 보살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를 특별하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가난한 자를 보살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가난한 자를 보살펴야 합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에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사랑의 반대는 무관심이라는 사실을 아시죠? 사랑하면 관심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사람은 누구일까요? 우리가 보살펴야 될 사람은 누구일까요? 우리가 누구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야 할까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곰곰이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가까운 친척들, 친구들, 믿음의 식구들, 아마 여러분의 돕는 손길이 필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 중에, 특별히 순장 순모님들 중에 이 코로나 사태를 맞이하면서도 어려운 우리 성도들을, 순원들을 보살피는 분들을 생각할 때마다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한지 모릅니다. 특별히 환우들을 돌보는 우리 순장님들이 계십니다. 저들의 수고 주님이 아십니다. 그냥 몇 번은 섬길 수 있지만 지속적으로 보살핀다는 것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순장님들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순모님들 정말 대단합니다. 또 우리 성도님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주님의 사랑으로 가난한 자들, 어려움에 처한 자들을 보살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섬김 주님이 받고 계십니다. 오늘도 내가 보살펴야 될 사람이 누구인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가? 내가 누구를 위해서 사랑으로 섬겨야 되는가? 내가 누구에게 이메일을 보내고 전화를 걸고 문자를 보내야 되는가? 내가 누구를 위로하고 내가 누구를 섬겨야 되는 것을 곰곰이 생각하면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가난한 자들 또 보살펴야 될 사람들을 보살핌으로 하나님 안에서 복된 인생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변에는 정말 우리가 보살펴야 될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하나님, 또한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도 참 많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저들을 보살피고 주님께로 인도하고 또 저들에게 크면 크게 작으면 작게 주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도와줘야겠습니다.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하고 은혜가 필요하고 또 하나님의 축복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 온 성도들 오늘도 주님의 마음으로 살게 하시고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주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잘 보살펴서 복된 인생으로 쓰임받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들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손 꽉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